항상 감사하는 방법, 그리고 그 감사를 정말 훈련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범사에 감사한 삶, 항상 감사한 삶, 아니 감사를 계속해서 훈련해서 점차적으로 늘려가는 이 삶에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보시죠. 역대상 29장 11절에 13절에 다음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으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라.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이 말씀의 포인트가 뭘까요? 주님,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부와 귀가 뭔가요? 부하게 되는 거, 부자 되는 거, 귀하게 귀중함을 여김을 받는 거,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았다는 거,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시고 강하게 하심이 다 주의 손에 속해 있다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의 포인트가 아닐까요? 오늘 서두에 어떻게 감사를 말할 수 있냐 했죠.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무슨 말일까요? 주님께 다 속하였다는 거예요. 천지에 있는 것도 주께 속하였고 승리와 위엄과 크기심과 부자 되는 것이랑 귀중 여김을 받는 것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하겠습니까, 주님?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를 찬양하나이다. 이런 맥락을 욥이 또 말했지요. 욥기 1장 20절에 욥이 이르되 우리가 알몸으로 이 땅에 왔고 알몸으로 다시 주의 나라로 돌아갈 것이고 이온즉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오직 여호와의 이름만 찬양받을 따름입니다. 여러분, 찬양하는 삶에 감사가 없을까요? 찬양이 터져나온 삶에 과연 감사가 중심되지 않을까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둔 이시도 여호와시고 내가 이 땅에 알몸으로 왔고 적신으로 왔고 알몸으로 돌아갈 것인데 이제 우리가 감사하는 거, 찬양하는 거 말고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욥이 고백했고 솔로몬의 고백이, 다윗의 고백이 이루어야 했습니다.
<laughs> 사랑하는 우리 오대 구독자 여러분, 정말 매일 삶 가운데 감사하고 싶은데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감사해야 하는 걸 머리로 알지만 감사가 되지 않는다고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가지고 있는 옷과 직업과 아니 대학과 돈과 가족과 아니 심지어 하다못해 먹는 이 씹을 수 있는 이빨과 음식과 주어진 공기와 이 지금 아름다운 자연과 내가 다니고 있는 이 교회와 이 모든 것들 중에 과연 나로 인하여 시작된 것이 있었는지, 누구로부터 시작하는지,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하신 분이 누구신지, 그것을 깊이 있게 묵상하고 생각할 때 우리 마음 깊숙이 감사가 일어나고 그 감사가 되어지고 되어지고 감사 감사 감사할 때 찬양이 나오고 찬양이 나올 때 찬양이 터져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의 고백이 나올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하고 감사하는 삶을 훈련하고 또 훈련하여 살아내시길 주의 이름으로 바라고 원하고.